Open the doors to the palace. I'll be there for you. Open the doors to the garden. Open the doors to the palace. I'll be there for you. Open the doors to the garden.
We enjoyed life. We were wild and young. We were wild and young. We loved all night. Never growing up. Never growing up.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baby, I'm so with you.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baby, I'm so with you. Oh, baby, you forgot about me, but I won't forget you. You said that you love me. I know it was not true. I've been feeling something, baby, I'm so with you. Sometimes I pray, but you were there for me. Wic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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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cked sometimes. Wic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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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cked sometimes. I can't forget the way you look at me. Wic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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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cked sometimes. Wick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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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cked sometimes.
시원해. 그치? 아, 머리 아파.
오늘은 제가 아침마다 정말 자주 해먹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제 인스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요거트를 진짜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미스터네이처에서 요거트를 보내주셨어요. 그릭 무가당 요거트? 그리고 이걸로 같이 만들 요거트볼 재료들을 보내주셨는데요. 아로니아 파우더. 이거 요거트랑 우유에 같이 타먹는 거고, 브라질너트 진짜 크죠? 그리고 카카오 닙스입니다. 제가 평소에 그냥 카카오 닙스를 퍼먹을 정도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냉장고에 체리알 처리들과 요즘 제철인 블루베리, 이렇게 해서 요거트볼을 만들어 볼게요. 네, 먼저 그릭 요거트 무가당으로 받았고요. 이게 그리스 정통 제조 방식으로 용기마다 각각 따로 담아서 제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진하고 꾸덕꾸덕한, 그래서 훨씬 포만감이 높은 그런 요거트고요. 그리고 사실 가당이 들어간 요거트는 <laughs> 건강식품이라기보다는 기호식품이죠. 이건 아로니아 파우더. 유기농이고요. 이렇게 요거트나 우유에 타먹으면 좋은, 이게 다른 베리류보다 안토시아닌 함유가 훨씬 높아서 항산화 작용에 진짜 좋더라고요. 자꾸 20대 중반이니까 자꾸 그런 것만 찾게 돼. <laughs> 잘 섞어줄게요. 보이시나요? 요거트 꾸덕꾸덕한 거? 완전 잘 풀어진다. 네, 요 정도? 브라질너트. 알갱이가 진짜 커요. 하루에 두 알 정도만 먹어도 셀레늄 섭취가 가능한? 젊어지고 싶어. 엄마. 저는 이거 하나만 다져서 넣을게요. 체리 근데 씨 어떻게 빼야 돼? 나 한번 해봐야지. 여러분, 이제 이렇게 재료 준비는 다 끝났어요. 너무 간단해서 민망할 정도야. <laughs> 나 DP 너무 고민돼 항상. 사실 그냥 혼자 먹으면 이런 DP 신경 안 쓸 텐데. 그리고 이제 카카오 닙스. 얘가 카테킨 성분이 녹차의 60배래요. 그래서 몸속에 기름때를 제거해주는 거야. 저는 이거 진짜 자주 먹어요. 네, 갑자기 그래놀라가 추가하고 싶어져서. 사실 이거는 당이나 다름이 없는데 그냥 맛있게 먹고 싶어서 추가할게요. 짠! 완성!
이렇게 완성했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 스토리. <laughs> 촬영 중입니다. 너무 기대돼. 이렇게 다이어트 하실 때 무가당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파우더 제품을 넣으면 건강도 챙기고 향도 추가가 되니까 훨씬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자연적인 맛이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꿀 조금 위에 뿌리셔도 괜찮아요. 너무 맛있다. 미쳤어. 뱃살 나오는 거 아니야? 제가 맨날 이제 요거트 먹는 걸 <laughs> 올리니까 요거트에 대한 협찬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근데 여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샐러드를 먹은 적이 있었고 되게 괜찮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 요거트볼 만들 재료들이 다 갖춰져 있더라고요. 이런 파우더나 그리고 이런 견과류? 이만큼밖에 안 먹었는데 벌써 배불러. 요즘 여름이라 입맛이 없어서 그래서 이런 거 자주 먹거든요. 건강에도 좋고 그냥 간단해서.
야.
Standing on the edge of a cliff, realize there must be more to life than this. Reaching for the stars, traveling so far, like a dragonfly. Just grab my hand from heaven's end with me tonight. I run away, I run away, I run away, yeah. I run away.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나갈 준비가 끝났어요. 제가 아침에 스벅을 가서 책을 읽으러 가거든요. 스벅에는 외부 음식도 반입이 가능하잖아요. 냄새가 심하지 않으면. 그래서 비타민도 챙길 겸 과일을 좀 싸갈 예정이에요. 지금 과일 손질하러 가볼게요. 칼 고자인데 어떡해? <laughs> 일단 가보실까요? 뿅! 수박을 가져올게요.
너무 커. 수박이랑 자두. 이거를 맛꾼푸드에서 보내주셨어요. 이 두 가지 과일이 제철 과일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칼로리 과일로 유명하거든요. 수박은 100g에 31칼로리, 그리고 자두는 100g에 29칼로리예요. 일단 얘를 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 무서워. 와, 수박 10년 만에 씻어보는 것 같아. 자두는 버블팩에 담겨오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하나도 안 깨지고 되게 신선하게 왔어요. 아이스팩이랑. 제가 이거를 3일 전에 받아봤는데 저희 부모님이 이제 선물용으로 거래하시던 업체가 있어요. 진짜 맛있기로 유명하고 되게 큰 곳에 납품하는 업체인데 여기가 진짜 훨씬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만 씻어 갈게요. 난 무서워. 이렇게 잘라도 되나? 세로로 잘라야 되나? 가로로 자르는 게 맞나요? 엄만 세로로 잘랐던 것 같아. 근데 세로로 자르면 내가 너무 힘든데? 오! <laughs> 소리가. 오! 수박 진짜 10년 만에 잘라보는 것 같은데? 기억이 없는데? 오! 즙 나와. 이게 고창 산지에서 발송되는 수박인데 비파괴 당도 선별기로 당도가 높은 것만 엄선해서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후기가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하우스 재배로 그냥 당도 자체가 원래 높은? 오! 이제 그냥 쪼개면 되는 건가? 우와. 뭐야? 여러분 이렇게 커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수박 다이어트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정도로 수박은 정말 칼로리가 낮거든요. 그 썰이 듣고 싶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엄마가 깍둑썰기 해놓을 땐 진짜 편하게 먹기만 했지. 이렇게 내가 썰어 먹을 줄이야. 방금 냉장고에 수박 넣다가 카메라 떨어져서 깜짝 놀랐네. 제 수박 챌린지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laughs> 자, 드디어 썹니다. <laughs> 할머니한테 옛날 얘기 들으면 이 수박 밑껍질로 오이같이 반찬 해 드셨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진짜 맛있다. 얘들아, 수박 먹을 사람. 아, 애기.
Que solo te quedas, nada no es
어? 클라리 수박 안 먹어? 왜 안 먹어? 다음은 김천 해자두인데 이게 되게 새콤달콤하고 엄청 맛있더라고요. 해자두라서 그런지? 짠! 얘들아! 얘들아! 언니 촬영하잖아. 하나는 먹고 가야겠어. 너무 고생했어요. 과일을 <laughs> 20분 자른 것 같아. 저 자두 먹고 갈게요. 완전 빨갛죠? 진짜 맛있어요. 그 달달하고 맹맹한 그 자두가 아니라 새콤달콤해요. 지금이 딱 제철이기도 하고 다이어터들한테 진짜 좋은 과일. 그 여름에 입맛이 없어서 <laughs> 뻥인가? 이런 새콤한 과일들이 약간 끌리더라고요. 이렇게 과일 도시락 완성! 안 다치는데 눌러 담습니다. 괜찮아요. 알아서 담겼어요. 이 가방 그때 제가 하울에 올렸었는데 정말 맨날 메고 있는 백이거든요. 그래서 문의도 되게 많이 주셨고 제 친구들도 막 산다고. 근데 에코백 치고 약간 가격이 좀 높은 것 같아. 먼저 비 올지 모르니까 우산, 이어폰은 항상. 요즘에 책 읽는 거에 약간 재미가 들려서 한 달 반 동안 두 권을 읽고 그리고 새로운 책을 샀습니다. 그리고 과일 도시락. 나 너 데려갈래. 나 너 데려갈래. 너도 가자. 응? 너도 가자. 너도 같이 갈래? 어? 얼굴에 뭐 이렇게 붙였어? 뭐 먹었어? 응? 뭐 먹었어? 너 문 열고 들어왔어? 어? 그럼 책 읽으러 스벅 가볼게요. 뿅! 여러분, 저는 엔간한 거리는 다 걸어요. 사실 스벅 가는 이유도 우리 집에서 좀 먼 카페여서 그나마 걸을 수 있으니까 가는 거거든요. 사람이 너무 많지만 저는 30분 이내의 거리는 다 걸어서 가요.
One, two, three, talk, one, three, five, then I, 1, 2, 3, talk, 1, 3, 5, then I, 1, 2, 3, talk, 1, 3, 5, then I, 1, 2, 3, talk, 1, 3, 5, then I, 1, 2, 3, talk, 1, 3, 5, then I, 1, 2, 3, talk, 1, 3, 5, then I.